아, 안녕하세요, 병사일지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제가 곧 있으면은 2만이거든요. 해가지고 오늘은 19,900을 목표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롤볼 스튜로 한번 가볼게요. 진짜 이제 조금만 더 하면 2만이다. 가자. 여기서 어떻게 할까? 일단은 물음표 아니니까 될 것 같긴 한데. 으쌰. 컷. 니타, 우리 팀 니타 뭐하니? 못 막아. 와, 트롤. 야, 니타 진짜. 아, 트롤지, 트롤지. <laughs> 이건 내가 트롤이었다, 진짜. 곰탱이가 몸빵하고 니타랑 쉘리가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나 가있어서 나머지 벽을 다 부숩시다. 오. 근데 이겼어. 아, 우리 팀 니타 약간, 아니, 상대팀 니타 약간 좀 거슬리는데. 야, 왜 움직여? <laughs> 야, 잠깐만, 우리 팀 니타 뭐야? 아, AI 진짜, 아. 일단 막았고요. 그래도 일단은. 가자. 거슬린다, 이거. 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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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고명, 괜찮아. 고명. 이게 뭐야? <laughs> 아, 이거 먹힐 것 같은. 안 먹혔네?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 가자. 아, 없어. 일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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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쉴리야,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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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해, 진짜. 왜 이제 줘? 줘. 아, 버즈 저거 진짜. 수치로 하지 말았어야 했나?
You crazy. 여기서 잡고. 아, 잠깐만. 1대 0이잖아. 잠깐만. 아, 빨리 달려. 빨리 달려. 최대한 빨리. 아야, 이거 망한 것 같. 야. 가, 가. 야, 너 왜 죽어? 야, 조금만 더. 아, 바로 앞에. 아, 바로 앞인데. 아, 1초만 나에게 시간이 있었으면 이기는, 아니, 동점인데. 버즈로 가겠습니다. 아, 1초, 나에게 1초란 시간이 있었으면은, 이, 동점인데. 유튜브, 8비트, 8비트 죽어! 아, 내가 죽었네? 예? 그 HP가 딸피였어. 근데 이게 그 날카로운 눈이 좋긴 좋아요. 넓으니까. 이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멀리서도 공치할 수 있으니까. 이 벽을 어떻게 못 뚫네? 멈춰! 흐이! 나이스. 쉽게 넣어버리고요. 아이고. 아, 이상한 데 쏴버리네. 아, 나 이건 왜 누른 거냐? 이거 잘못 누른 건데? 이거 8비트를 먼저 때렸어야겠다. 얘 MG 이걸 못 막냐? 내가 어떻게 났는데? 호잇. 살짝, 일단은 범위 안에 들어오게 해서 궁을 채웁시다. 그렇지, 궁. 탐스럽게 익어가는구만. 잡네. 즉. MZ 넣어라, MZ 넣어라, MZ 넣어라, 넣어라, 넣어라. 그렇지. 다행이네. 나이스. 80이니까, 그럼 이번 솔로로 가가지고 두 판만 이기고 방송할까요? 1등하고 두 판만. 여기서 누구로, 그냥 버즈로 가자. 버즈 좋은 것 같은데. 빠라바바라. 크로우를 잡지 말고 일단은 상자를 까자. 아, 이제 가짓으로 잡. 아이씨. 이렇게 벽 뒤에서 상자, 아니 상자 뒤에서 하면은 되게 그냥 먹고 바로 튀어. 어, 로사네? 로사랑 붙어도 내가 질 것 같아. 일단은 궁을 채웁시다. 크로우 저거 진짜. 아, 진짜.
아, 안 되겠다. 그냥 콜트로 가죠, 콜트. 실버 불렛으로 벽 뚫고 가자. 자, 바이런. 일단 바이런은 저 상하가게 냅두고. 잠깐만. 잠깐만. 뚫어. 오, 살았어, 살았어. <laughs> 나이스. 잠깐만. 레온 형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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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아, 얘 트로피 너무 많이 깎이는데. 아, 그럼 최소 트로피 순으로 타라 간 다음에 그러면은 저도 트로피가 별로 안 깎이거든요. 최소로 가자, 최소. 상자를 까봅시다, 먼저. 일단 이거 까자. 오, 야, 가라, 몬스터볼. 이거를 까. 일단은 여기 있읍시다. 오지마, 오지 마라. 궁. 궁 썼다. 둘 다. 아, 궁 썼다. 아, 뻘궁, 뻘궁. 일단 티밍을 했고요. 아닌가? 그래서 좀 기다리면은 한 3위까지 될 거예요. 3위 됐죠? 버즈가 죽었어. 잠깐만. 쟤 9개인데? 얘야. 얘, 콜레트야. 같이 이거 우리 잡자. 얘, 아, 3위 했네. 큐발이라니까, 큐발. 그래도 6개 얻었네요. 일단은 여기서 마칠게요. 2탄으로 가겠습니다.